우리의 생각과 소원을 다 알고 선하게 이루어 주시는 완벽한 공간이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자연이 설정한 생명체 특성을 다 갖춘 분들이 선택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으레 생명체 특성을 다 지키고 유지해야 점점 더 좋아지므로 참 감사합니다. 생명체는 자극에 반응해서 살아가듯 자기 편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 전체의 필요를 채우도록 일해서 감사합니다. 생명체는 환경에서 에너지를 받고 살듯이 국민의 지지를 많이 받는 꼭 필요한 인물이라 감사합니다. 생명체는 반드시 호흡해야 살듯이 주위와 같이 생각하고 생활하며 꼭 더불어 살아서 감사합니다. 생명체는 반드시 계속 성장 발달하듯이 늘 더 배우고 연구해서 항상 더 나아지는 국회와 의원들이 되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생명체는 반드시 번식함으로 자신보다 더 낫게 되는 동역자나 후배 인물을 많이 키우는 사람들이라 더욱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를 위해 이런 분들이 당선되게 하신 공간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